왕권한테 침식당하죠. 그러면서 이제 왕한테 권력이 뭐냐면 집중이 된다. 그래서 이제 이때 이제 뭐냐면 부의 성격은 그 여긴 지열적 부의 성격, 정치적 부의 성격에서 뭘로 바뀌냐? 행정적 성격으로 바뀌게 돼요. 예. 그러면서 이제 그 중앙에 있었던 지방민들이 이제 군현제를 통해서 재편되면서 중앙 집권화된 국가로 변하게 되죠. 그래서 여기에서 정리를 해보면 중앙 집권화 체제가 형성될 때 갑자기 형성된 게 아니라 각 중앙에서는 각 부들이 또 동시에 세력이 있어. 그렇지만 이들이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누구한테 통합되어 나간다? 왕한테 통합되면서 종전의 중앙집권대 초기 때의 그 이런 어 뭐야 정치 집단의 성격이 뭘로 바뀌게 된다? 행정적 성격으로 바뀌게 된다. 이런 걸 좀 기억을 해두시면 돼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좀 잘못 생각하는 게 뭐냐면 중앙집권이 왕권 강화 꼭 일치되는 건 아니에요. 왕권 강화. 네. 그래서 왕권 강화 일치된 측면이 있지만 중앙집권과 전제왕권 다른 거죠. 전제왕권은 중앙의 그 권력이 왕한테 밀린 거고 왕한테 집중된 거고, 그다음 중앙집권 국가는 지방과 중앙의 권한 중에 어느 게 더 많다는 거야? 중앙의 권한이 많다는 거야. 어, 그 중앙에서 세력 범주에 따라서 중앙의 그 지역의 그 귀족들 세력이 강할 수도 있고, 뭐야, 왕의 권한이 강할 수도 있어요. 예, 이런 거와 연결시켜서 어, 좀 구분할 필요가 있어. 중앙집권과 전제왕권 다르다. 어, 물론 이거는 그 고구려와 관련된 내용이야. 고구려. 근데 그 신라는 또 달라. 신라는 귀족의 그 지방에 있었던 부가 중앙에 와서 그 부가 형성된 게 아니라 이미 출발 때부터 뭐야, 사족 유촌이 커가면서 그 사족 유촌 안에서 이제 정치적 지배 집단들이 부가 형성된 거야. 그러니까 지방에 있는 부가 중앙에 온 게 아니라 중앙 자체에서 부가 형성되는 거야. 그리고 부의 형성 시기도 고구려보다 훨씬 늦죠. 오 세기 말로 보고 있는데 왕권이 강화되면서 그에 대항해서 부가 형성되는데, 그래서 이제 오 세기 말에서 형성됐다가 이 부족 집단들이 그, 아니 정치 집단이 형성됐다가 나중에 이제 그 육 세기 때, 칠 세기 때 넘어가면 어떻게 돼요? 어, 이게 부가 해체되면서 행정 집단 바뀌게 돼요. 어, 그래서 그 고구려는 좀 빠르고 그 다음에 신라는 좀 느리다. 이렇게 좀 기억을 해두시면 돼요. 그리고 고구려의 부의 성격과 신라의 부의 성격 다르다. 어, 그러니까 고구려 부의 성격은 지방의 세력들이 불형성해서 중앙에 올라온 케이스고, 그래서 신라 같은 경우에는 처음부터 그 있다 사조 육천을 기반했다가 나중에 왕권이 강화되면서 오 세기 육 말에 왕권 그, 그 대항하는 과정에서 정치 집단이 중앙에 형성되고 각 부에 따라 그 지방의 통치형이 달라지죠. 그러면서 나중에 있다가 왕권이 강화된 칠 세기 좀 더 넘어가면 행정구역으로 바, 바뀌는 그런 형상들 보이고 있다. 어, 그런 것들을 좀 기억을 해두시면 되고, 자세한 내용은 저희 한글 읽어보면 잘 나와 있어요. 네. 그래서 한글은 제가 볼 권장은 안 드리는데 좀 읽어보면 이해는 빨라. 어, 처리 속도가 빨라져 막. 어, 그래가지고 어, 한번 시간 될 때 읽어보세요 그냥. 네. 그러면 정리해서 보, 보면 귀족연합론은 이제 발달 단계 뭐예요? 일단 소국이고, 그 다음에 귀족연합체제, 전제왕권체제고요. 그래서 이제 귀족연합체제의 특징은 이미 왕이 처음부터 왕권이 강한 상태에서 어, 출발했고, 요때 이제 그 귀족회의는 어, 어떤 특징을 갖고요? 그냥 중앙귀족들이 왕권 밑에 복속된 회의다. 어, 그래서 전제왕권체제는 국왕 일 인의 왕권이 귀족을 압도하는 형태가 있다. 근데 부체제도는 그 내용이 뭐냐면, 자, 소국이고요. 그 다음 부체제, 중앙집권체제, 귀족 연립체제 이렇게 넘어가고요. 부는 단위 정치체제예요. 예전에는 이걸 이제 그 뭐냐면 혈연적 집단으로 봤지만 이게 아니라 지금 정치 집단으로 보고 있어요. 그래갖고 그 각 부마다 그 전문적인 어떤 자율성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어 그 가장 유력한 부의 왕실은 강계. 강계가 뭐죠? 간직제도. 어, 간직제도를 통해서 어, 족장층을, 족장층을 편제하고 전문 행정용을 통해서 각 부를 통제하는 그런 형태였죠. 자, 그럼 부체제 부의 권한을 보면요. 이거 외워두셔야 되겠죠? 첫 번째로는 중앙정부에 의해 그 대외부속이 박탈되었으며, 어, 했지만 부내부에 상당한 자치권을 행사했어요. 그래서 외교권은 박탈당했지만 그 외의 권한들은 계속 존재하고 있었다. 아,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어, 소노부. 소노부는 어떤 거죠? 전 왕실이죠. 계도부 전의 왕실. 그래갖고 독자적인 종무와 사직이 있다는 거. 종무와 사직이 있다는 것은 하나의 또 국가가 있다는 거예요. 이거는요, 국가를 상징하고 있죠. 그 다음에 조상신과 토지신을 제사하고, 아, 그 다음에 이제, 그러니까 이거 똑같아요. 종무를 하는 게 조상신이고, 토지신을 하는 게 사지시, 사직이죠. 그 다음, 분해부가 존재하는 거. 아까 나라는 그 행정단위가 있다고 했죠. 나라는 부족국가 밑에 있기 때문에 나라가 합쳐진 게 뭐예요? 부죠. 예, 그래서 부 안에는 또 분해부가 있고, 어, 그리고 부단위로 족장이 배출되는 것. 소노부에서 뭐 계도부로. 그 다음에 각 부에는 대가들이 독자적 관리체, 관리를 배치하고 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거고, 아까 누춘적 지배관계를 가지고 있다. 이런 것들. 근데 이제 부체제가 해체된 그 과정들을 좀 보면요. 이게 한번 예전에 기출문제 나왔던데. 자, 철제농기구가 개선되고요. 어, 그리고 광범위하게 보급되고, 수리사업, 그 다음에, 어, 우경에 보고 생산력 증대. 이게 상당히 중요한 건데, 철제 농기구가 보급되고 생산이 발전되면서 토지가 사유화되죠. 그러면서 공동경작에서 무슨 경제로 넘어가죠? 개별 경제로 넘어가죠. 그러면서 이제 토, 그, 인, 인구의 유동성이 강화돼. 그러면서 그 기반인 항촌사가 붕괴되게 되면서 더 이상 유지할 수 없게 되고, 그 다음에 전복전쟁을 통해 어떤 사회문화 진전, 그리고 그에 따른 이제 자치를 뒷받침 공동체 관계가 해체되고, 특히 각등제와 간직체계 확증되, 확증되, 확충되면서 종전의 족제적 성격에서 행정적 성격의 변화, 이런 것들이 부체제 해체의 배경이 된다. 그러면서 나중에 이제 들어가면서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냐면, 그 초창기 때는 각 그 세력 지역마다 뭐냐면 문화 유물 유적이 달라. 무덤 형태도 다르고. 근데 육 세기, 칠 세기 들어가면 이제 각 지역이 다 동일화되죠. 유물 유적이나 행정구. 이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중앙의 문화가 지방까지 널리 보급됐다는 거죠. 그 보급될 수 있었던 것은 이제 지방의 문화를 유지할 수 있었던 어떤 군사적이나 그 다음에 그런 사회적 조직, 그 경제적인 해체돼 나갔다는 거야. 어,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볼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그 부체제도와 귀족연합 공통점 뭐냐? 일단 중앙집권체제와 전제왕권체제가 다음에는 무슨 체제가 형성됐다? 귀족 연립체제가 형성됐다는 거예요. 귀족 연립체제. 그래서 귀족 연립체제는 왕권이 상당히 또 약해지고 대신에 누가 여러 유력한 부들이 아니 그 귀족들이 등장해갖고 통치하는 체제, 귀족 연립체제죠. 물론 귀족 연립체제가 등장한 시기는 그 시대마다 좀 달라요. 각국마다. 고구려는 그 강, 대막리치 체제 있죠. 연개소문을 중심한 그런 체제. 어, 그래서 이제 그 물론 연개소문 때 형성된 건 아니고 육 세기 이후인데 그때 연세, 연개소문 체제도 그에 포함되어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신라 때는 신라 여기 중대라고 돼 있는데, 어, 이거는 이제 신라 중기, 중대가 아니라 그 어디면 신라, 어, 아, 이거 어떻게 표현하지? 어, 신라 중대보다는 어, 신라 그 육 세기 때, 아니, 신라가 칠 세기 때, 신라 칠 세기 때 표시하는 게 나을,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칠 세기 때 신라에서 신흥세력인 김유신과 김춘추가 등장한 어, 거와, 그 다음에 팔대동 귀족체제 있죠? 이런 것도 이제 표시 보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그 뭐냐면 귀족 연립체제와 관련돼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귀족 연립체제 안에서 그 국가체제 보면 요때 지방과 중앙의 어, 체제에서 어느 게 더 강하죠? 중앙이 더 강하죠. 그리고 중앙은 이제 왕은 이제 권한이 잠깐 약해지고 유력 귀족들이 이제 돌아가면서 어 뭐냐면 정치하는 체제, 이게 이제 귀족 연립 체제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왕권의 경, 강도를 보면 왕권은 점점 처음에는 힘이 약했다가 올라가죠. 그래서 육 세기 때 이제 기준을 갖고 이제 올라갔다가 육 세기 이후에 다시 귀족 연립 체제가 왕권이 약해돼.
그러다가 신라가 이제 중대시대 넘어가면서 다시 왕권이 강화돼요. 그러니까 중간에 육 세기에서 칠 세기 때 분에 왕권이 잠깐 약했던 시대가 있었는데 이게 무슨 체제였다? 귀족 연립체제의 시기였다. 어, 그래서 귀족 연립체제 부분도 시험 문제 많이 나와요. 예, 많이 나온 건 한 두 번 나왔다. 어, 그래서 요거 기억을 해두시고요. 그러면 각국의 귀족 연립체제가 어떻게 성립을 하는가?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용어 헷갈리지 마세요. 귀족 연립체제와 귀족 연합론 다른 거예요. 어, 귀족 연합론과 부체제론의 주, 공통점은 육 세기에서 칠 세기 때 뭐가 성립됐다? 귀족 연립체제가 성립됐고, 이때 왕권이 약간 미약됐던 그 시기죠. 자, 고구려를 보자. 고구려. 고구려는 별표 두 개 쳐놓으세요. 자, 고구려를 이제 보는데, 자, 고구려는 이제 대내적인 배경을 보면, 자, 대내적으로는 양원왕의 즉위를 둘러싸고 그 귀족 간 내분 대립이 있어. 이게 일 번 서기에 나오는데, 아, 이거 끌게요. 어, 더워. <clears throat> 아, 아. 자, 일 번 서기에 보면 안호왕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안호왕, 고구려에. 자, 안호왕인데, 안호왕에는 세 명의 부인이 있었죠. 대부인, 중부인, 소부인. 이렇게 이제 대부인, 그 세 명의 부인인데, 문제는 대부인의 자식이 없어. 자식이 없고, 어, 중부인의 누가? 추군이 아들이 있었고, 그 다음에 소부인의 누가 있었죠? 세군이라는 아들이 있었어. 그래서 이제 있는데, 추군계와 세군계가 싸우고 있었거든요. 근데 안호왕이 이제 꼴깍딱 하면서 죽이려고 하니까, 요 추군계하고 세군계들이 싸운 거야. 내전이 일어난 거야. 그래서 한 천오백 명이 죽었다고 그래요. 거기서 결국에는 누가 죽었어? 세군계가 패하고 추군계가 되면서 양호왕을 즉위하죠. 그 이후에 이제 왕권이 이제 약화되면서 귀족 간 내분이 계속 간 거야. 어. 거기에다 이제 대외적으로 보면 육 세기 때 이제 그 고구려가 상당히 불리하게 돼 있는데 뭐냐면, 자, 북쪽은 누가 쳐들어요? 돌궐. 남쪽은 백제 신라 같은 그 신라가 연합한, 어, 그 뭐냐면, 어, 나제 연합군이 쳐들어오죠. 예. 그래서 이제 한강유역에 진출하고. 그래서 이제 이 사태가 그대로 두면 안 됐다. 그래서 대내적인 분쟁을 수습하고 귀족, 그래서 대내적 분쟁을 수습해서 귀족 연립체제를 그 취하고요. 그래서 신라와 밀약을 맺고 동고를 침입 대비하죠. 그래서 이제 신라과 밀약을 맺는 내용이 그 항초령비나 마운령비에 나오고 있죠. 그래서 그 신라에 막는 병력을 어디로 돌린 거야? 돌궐 쪽으로 돌린 거죠. 그래서 유력한 귀족을 중심으로 연합 정치 체제를 형성한 어, 대내적 배경에 대해서 외워두세요. 이게 이제 시험 문제 나왔으니까. 자, 그러면 그 관련된 내용을 한번 찾아보서 보죠. 천삼십 페이지 펴보세요. 기출근거. 아유, 잠깐만요. 이게 어디 갔나? 자, 천삼십 페이지, 거기 몇 분, 주 삼십일 번 있죠? 어, 주 삼십일 번 누가 읽어볼까요?
부체제론과 귀족연합체제론 모두 중앙집권체제와 전제왕권체제 다음에 귀족연립체제가 성립하였다는 데는 공통적이다. 곧 고구려 후기와 신라 하대 그리고 백제 말기를 귀족연립체제로 보고 있다.
네, 그 밑에 또 있지 않아요?
고구려 귀족들은 대내외적으로는 그들 간의 분쟁을 수습하고자 귀족연립체제, 귀족연립정권체제를 취하였다.
네.
이는 각기 사병을 거느린 귀족들이 실권자의 직인 대대로를 그들 사이에 삼 년마다 선임하는 형태로서 이후 고구려 말기까지 기본적으로 이러한 귀족 과두체제가 유지되었다. 대외적으로는 신라와 밀약을 맺어 남부 국경선의 안정을 취한 뒤 서북부 방면의 위협에 대처하는 데 주력하는 방책을 취하였다. 국사를 총괄하는 오늘날의 총리와 같은 직책이다. 귀족회의에서 선출되며 왕은 예.
아, 여기까지 읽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신라 백제 보죠. 신라 백제 가면 육 세기 때 왕권 강화 정치를 해요. 그래서 그게 호응하는 신흥세력과 구세력이 대립하는 과정에서 새로운 세력들이 등, 등장하게 되는데, 자, 대표적인 백제는 정통적인 왕귀족 세력이 누가 있었죠? 진씨하고 해씨가 있었죠. 그리고 이제 그 뭐냐, 웅진이나 그 다음에 사비를 천도하는 과정에서 새로운 신흥세력들과 연결되죠. 그래서 그 당시 백씨, 협씨, 그런, 어, 연씨, 그 다음에 이런 세력들, 어, 사택씨, 사씨와 연결되면서 등장했고, 그 다음에 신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진덕여왕, 선덕여왕 과정에서 그때 이제 왕권이 잠깐 약화됐죠. 여왕이 등장하고, 그때 새로운 신흥세력이 등장하죠. 김유신과 김춘추. 결국 이 김유신과 김춘추 같은 신흥세력들이 왕이 되면서 이제는 그 귀족 연립체제를 마무리하고 다시 무슨 체제로? 전제 왕권 체제. 이게 신라 중대의 특징이 되는 거죠. 팔 세기 때. 예. 그런 과정에서 이제 부는 해체돼 나가고 이 성격이 뭘로 바뀌었다? 행정적 성격으로 바뀌었다. 이렇게 이제 기억을 해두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그 옆에 부체제 유형이 있는데, 제가 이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우리가 전형적인 부체제는 고구려 유형이야. 어, 근데 신라 같은 경우에는 그 좀 달라요. 중앙에 육부가 형성되고 육부가 통치 영역이 또 각기 다르죠. 지역마다. 어, 이렇게 했죠. 그래서 고구려 같은 경우에 지방 세력들이 연합해서 만든 조직이기 때문에, 나라이기 때문에 좀 개방적이에요. 그래서 나라 인재도 뭐 신분을 떠나서 많이 들여가고 오는데, 그 신라는 처음부터 뭐예요? 경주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만들고 육부도 경주 지역에 형성됐기 때문에 상당히 뭐예요? 배타적이야. 그래서 경주민을 제외하고는 집어넣지 않죠. 골품도 어디까지만 포함돼요? 경주인, 국인들만 하고. 그래서 신라가 통일하고 나서 이 지방에 뛰어난 인재들 뭐냐면 중앙으로 이렇게 편입 못해. 그러니까 거기서 맨날 소홀하고. 그러니까 호족 세력들은 신라의 중앙 정치에 들어가보다는 자기 지역의 독자적 세력을 유지하면서 지방 세력 부각이 되죠. 그래서 신라가 얼마나 배타적인 걸 잘 볼 수 있는 게 장보고를 수용하지 못한 거죠. 어, 그래서 이 장보고가 저 완도의 총구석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는 돈 받, 받아들일 수 없다 해서 죽인 거 아니야. 예. 그래서 그만큼 신라 사회가 상당히 배타적이다. 이런 것들 볼 수가 있어. 그러니까 이 성장 과정에서 보는데 지금도 좀 그렇잖아. 어, 영남 이남 지역은 소백산이 인매지만 뭐예요? 좀 배타적이잖아. 어, 좀 경상도 그 지역 자체가, 아, 지역 비하 얘기하는 건 아니고, 예. 그래서 요번에 그 교장 선생님이 뭐 선거 기간에 해가지고 뭐 그 쪽지 같은 거 하나 보, 보내오셨다고요. 정치적 중립을 지키라는. 그래서 여기에 뭐 정치적 얘기 같은 거 좀 하지 말고 특정 정당과 특정 인물에 대해서 비난하지 마라. 비난인지 비판인지 그것도 구분이 좀 하는데, 그 안에 또 뭐냐면 특정 성과 특정 지역을 또 비난하지 마라. 아, 비난하면 안 될 것 같아. 예. 그래서 어 제가 좀 정치적인 얘기는 좀 안 할게요, 이제. 예. 자, 하여튼 그런 내용도 이제 파악해 주시면 되고, 요 부분은 이제 그 한글에 나와 있는 거니까 한번 참조만 해두세요. 예. 자, 그러면 관련된 지도서 내용을 한번 보죠. 지도서 이십오 페이지. 아이고, 이 지도서가 어디 굴렸나? 아. 아, 아, 지도서가 이십오 페이지인가? 아, 잠깐만요. 이게, 아, 지도 이십오 페이지가 아니라요. 제가 잘못 적어놨네. 어, 어디 보시냐면요. 어, 이백오십일 페이지. 이백오십일 페이지.
네, 이백오십일 페이지. 거기 보면 이제 부체제와 관련된 내용이 있죠. 부체제. 어, 그래갖고 이제 그 고구려 오 부, 육, 신라 육 부 등등등 부체제가 있는데 그 부체제의 자치성과 관련된 내용이 있어요. 특징하고. 그래서 이백오십일 페이지에 그 고대국가 성립 부체제 부분에 그 두 번째 단락, 세 번째 단락 한번 읽어보죠. 삼국 초기의 각 부는 부터 복속된 형태였다까지. 아, 못 찾으셨어요?
한, 예, 제가 할까요?
네.
예, 한편 삼국 초기 정복된 지역의 주민들은 병합되던 때의 소국 또는 읍락 단위로 각각 중앙정부에 복속되었다. 이들 읍락은 자치를 행하며 중앙정부에 공납을 바치고 군사적으로 협력하였다. 이렇게 정복된 지역의 주민을 집단적으로 예속시킨 것은 중앙정부의 지배력이 읍락 내부에까지 미칠 수 없었고 읍락의 공동체적 유재가 잔존하여 사회의 기층 조직으로 작용하고 있었기 때문이었다. 이와 같이 삼국 초기의 통치 구조는 자치적인 제집단들을 누층적으로 통합시켜 지배 예속관계를 이룬 것이다. 오부나 육부가 중앙의 지배 집단이 되고 지방의 읍락들이 각각 그 속에 예속되어 있으며 각 부는 다시 중앙왕실에 복속된 형태였다.
예, 여기까지 좀 기억을 해주시고, 그 위에 보면 이제 그 삼국 초기 각 부의 중앙정부의 그 대외교권이 박탈됐지만 상당한 자치권이 행사됐다.
예.
그래서 이제 손오부가 뭐 자치 종마 사지가 제사를 지내고 그 예가 있죠. 독자성 유지 예가. 그거 좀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제 부의 그 체제론을 좀 설명을 했고, 그 다음에 그 관련된 기출문제를 풀고 넘어갈게요. 같은 관련된 기출문제를. 어. 몇 페이지를 보시냐면요. 아이고. 음, 이 번을 보죠. 이 번. 아, 일 번을 볼게요. 일 번. 자, 다음의 사료는 그 고구려 후기 정치제도 일부를 보여주는 것이다. 읽고 물음에 답하시오. 이렇게 있는데, 자, 요게 이제 그, 보면, 자, A, B의 공통적 들어갈 강명을 쓰고, 그 다음 위 사료를 참조해서 고구려 후기의 정치 운영 방식에 를 오십 자 이내에 쓰시오. 이렇게 했는데, 자, 여기에 보면 가는 어, 대대도죠. 대대도. 대대도는 강한 자와 약한 자가 서로 싸워서 이긴 자가 그 빼앗아서 스스로 취임하면 그 왕이 임명하지 못, 임명하지는 못했다. 그 그냥 대대로는 누가 임명했다는 거예요? 귀족 중에 강한 자가 됐다는 거예요. 왕이 임명권이 없었다. 그래서 대대로라고 했는데 그 대대로 내용을 좀 기억을 해두시면 되고, 이 부분은 나중에 정치사 할 때 더 얘기할, 간직제도 설명할 때 더 얘기할게요. 자, 그 다음에 사연 나 부분에는 그 당시 이제 그 뭐냐면 <clears throat> 거기에 이제 그날에 구등급이 있는데 그 첫째가 토절이고 그 대대로 간다. 그래서 일 분부터 그 쭉 내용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고구려 간직제도에 관련된 내용들 설명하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고구려 후기 정치 운영 방식은 오십 자 이내에 쓰시오. 자, 여기에서 볼 게 뭐냐면 고구려 후기라고 했죠. 후기니까 귀족 연립체제의 특징을 쓰시면 되겠죠. 그래갖고 특정 귀족 세력이 정권을 독점을 피하고 유력 귀족이 분점하는 형태. 이게 이제 뭐냐면 어, 귀족 연립체제의 특징이고요. 그리고 그 대표적인 유형이 대막리 체제, 연개소문 체제도 그 일 단이다. 이렇게 이제 기억을 해두시면 돼요. 그래서 그 예문에 고구려 후기 정치제도라고 분명히 명시되어 있기 때문에 그 귀족 연립체제로 이렇게 답을 구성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 다음에 이 번을 보죠. 이 번. 자, 삼국시대 부체제에서 주현제로 진전되어 가는 과정에서 정비된 통치구조의 잘못된 설명은 그 부체제 해체 과정을 얘기하는 거예요. 일 번, 피정복지역에 지방관이 파견됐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부체제에서 자치적 유습이 계속됐어요. 해체됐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왕권이나 일원적 간등제가 이루어졌고, 또 중앙정 백성들이 인두세를 부과했다. 이게 되게 의미가 있죠. 왜냐면 예전에 세금은 읍락 단체에서 걷어갖고 위로 위로 해갖고 상납하는 시스템이었는데, 이제 중앙정부가 관리를 파견해서 직접 인두세를 걷었다. 어, 중앙집권적인 측면이죠. 답은 이 번이 되겠죠. 이 번. 예. 그래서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잠깐 몇 페이지 더 보시냐면요. 이게 뒤에 있는 부분인데, 예. 거기 십칠 번, 십칠 페이지 보세요. 십칠 페이지. 자, 거기에 보면 이제 그 위사료 부분에 관련된 것들은 나중에 좀 얘기를 하고요. 요게 이제 고구려 후기 때 관련된 내용이거든요. 고구려 때, 고구려 후기 때 내용인데, 자, 여기에서 이제 신라가 우리 한강 유역을 뺏어 군영을 만들었습니다. 같은 상황이 된 원인을 대외적 원인과 대내적 측면에서 각각 서술하시오. 이렇게 돼 있거든요. 자, 대외적 원인은 뭐가 있을까요? 나제 연합군이 한강 유역을 공략해서 점령했고, 그 다음에 북제와 돌궐의 압력, 이렇게 쓰시면 돼요. 예, 그래갖고 있고, 대내적 측면은 뭐가 있을까요?
예, 신라가 여기 강성할 수 있었던 거, 한강유역을 점령할 수 있었던 건 국내적으로 뭐, 뭐죠? 양호한 즉위를 둘러싼 뭐죠? 귀족 간 대립과 분열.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어, 그래서 이제 육 세기 때의 그런 대내적 상황, 귀족 연립체제 대내적 상황과 연결돼 있죠. 요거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가지고 요렇게 해서 한번 그 뭐냐면, 아이고, 그 귀족 연립체제, 부체제론, 귀족 연합론 관련된 부분들을 이제 했고요. 그 다음 시간에는 저기 삼국시대 정치 부분을 할 거예요. 이제 본격적으로. 예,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아.